안녕하세요, 빵바게트입니다. 빵바게트, 빵다바게트. 오늘은 코딩 매직쇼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잠깐만요. 볼게요. 가고 있습니다. 여기로 가서 이렇게 잘 가네요. 반대로 갔다가 반대로 갔다가 장애물을 피해서 여기로 가고요. 아마 장애물을 넘지도 못하는 이 척척 돌아가는 척척 자동차는 아직 마가였습니다. 굴러가는 모습 이렇게 됐습니다. 다시 조립을 해주도록 할게요. 조개! 두 번째 미션은 자, 이 로봇이랑 이 나무 판자의 대결이 펼쳐지겠습니다. 빵바게트 TV. 한번 해볼게요. 코딩은 자유롭게 가다가 방향의 전기의 힘으로 갑니다. 요 모터가 이름이 DC 모터, 그리고 요거는 케이블 같은 전기를 일으키는 케이블이고요. 이렇게 앞부분을 표현을 해줍니다. 여기에 이 모터에 있는 전선을 연결하고 하면 불빛이 들어와요. 여기에 이것은 마이크로비트라는 이름을 가진 아주 괴상하게 생긴, 네, 아주 신기하게 생긴 칩입니다. 아데르 칩! 여기에 이 모터가 얘 척척을 막아준다면 어떨까요? 일단은 한번 켜볼게요.
켜서 여기에 이 모터에, 아니 이 칩에, 마이크로비트라는 칩을 여기다가 넣어줍니다. 이렇게 넣어주면요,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완성이 돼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터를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. 여기에서 이제 한번 시동을 켜볼게요. 벌써 하면 안 되는데. 먼저 빨리빨리 빨리 시작! 나무 판다가 이길까요? 잠깐만. 아, 이거 뭐야. 난장판이 돼버렸죠. 2탄에서 만나요.